대한민국 의료에 13조 원을 투자하겠습니다.
2025년 어느 날 아랍에미리트 왕세자 무함마드 빈 라시드가 전 세계 언론 앞에 섰습니다. 250명의 기자들, 50개국 언론사, 생중계되는 카메라. 왕세자의 목소리가 대회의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대한민국 의료에 13조 원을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13조 원. 단일 의료 투자로는 중동 역사상, 아니 세계 역사상 최대 규모였습니다. 기자들이 술렁거렸습니다.
왕세자님, 왜 미국이나 유럽이 아닌 한국입니까? 왜 그렇게 큰 금액을 투자하십니까? 구체적인 투자 계획은 무엇입니까?
왕세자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한국에서 우리는 기적을 보았습니다.
왕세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버드 의대도, 존스 홉킨스도, 메이오 클리닉도 포기한 병을 한국 의사들은 고쳤습니다. 단 72시간 만에. 그 환자는
왕세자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제 딸이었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3년간 전 세계를 떠돌았습니다. 미국 최고의 병원 5곳, 유럽 최고의 병원 7곳. 하지만 아무도 진단하지 못했습니다. 제 딸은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절망했습니다. 그때 한국이라는 나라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한국이 미국보다 낫겠느냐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마지막 희망으로 한국에 갔습니다. 그리고 기적을 보았습니다.
왕세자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한국 의사들은 24시간 만에 진단했고 72시간 만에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만에 제 딸이 웃었습니다. 3년 만에 처음 본 미소였습니다. 그리고 진료비는 1,200만 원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27억 원을 썼지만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1,200만 원으로 성공했습니다. 저는 그날 깨달았습니다. 한국 의료가 세계 최고라는 것을. 그래서 저는 결정했습니다. 이 위대한 기술을 중동으로 가져오겠다고. 중동의 모든 인구도 한국 의료를 받을 자격이 있다고. 13조 원은 제 딸의 생명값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투자입니다. 좋은 투자입니다. 그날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CNN 긴급속보 UAE 왕족, 한국 의료에 13조 원. 투자 결정 BBC 특집 K-메디컬, 중동 오일머니 사로잡다, 월스트리트 저널, 한국 의료, 새로운 수출 효자 상품 되나. 뉴욕타임스 의료 한류, 이제는 중동이다. 하지만 세계는 몰랐습니다.
이 13조 원 투자의 진짜 시작이 무엇이었는지. 그것은 투자도 계약도 외교도 아니었습니다. 두바이 왕궁의 한 소녀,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난 18살 소녀의 이야기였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한국 의료의 진짜 저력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집니다. 그리고 한국 의료가 세계 최고라고 생각하신다면, K의료 세계 최고, 한국 의사들을 응원하신다면 대한민국 의료진 자랑스럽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가 우리가 만들어가는 역사의 일부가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계가 목격하지 못한 대한민국 의료의 진짜 이야기가 공개됩니다. 이 이야기는 2025년이 아닙니다. 3년 전 2022년 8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2022년 8월 15일 두바이 왕궁 오전 10시 왕세자 무함마드는 집무실에서 회의 중이었습니다. 왕세자님, 신규 석유 개발 프로젝트에 대한 보고 드리겠습니다. 에너지 장관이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려는 순간 쿵! 밖에서 무언가 쓰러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무슨 일이냐? 무함마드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문이 열리며 왕비 라티파가 비명을 지르며 뛰어들어왔습니다. 파티마가 쓰러졌어요. 뭐라고? 무함마드는 즉시 달려나갔습니다. 복도에 15살 소녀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파티마 빈트 무함마드, 무함마드 왕세자의 외동딸, UAE의 공주, 파티마야. 무함마드가 딸을 안아 올렸습니다. 파티마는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온몸이 뜨거웠습니다. 고열이었습니다. 구급차, 즉시 구급차를. 5분 후 왕실 구급차가 도착했습니다. 파티마는 두바이 왕립병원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체온 40도, 맥박 130, 혈압 9060. 간호사가 급하게 보고했습니다. 열경련입니다. 즉시 해열제 투여하십시오. 의사들이 달려들었습니다. 무함마드와 라티파는 응급실 밖에서 기도했습니다. 알라여, 제 딸을 구해주소서. 이 시간 후 의사가 나왔습니다. 두바이 왕립병원 원장 아흐메드 박사였습니다. 미국 존스홉킨스 의대 출신, UAE 최고의 의사. 왕세자님, 일단 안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뭡니까? 원인을 모르겠습니다.
단순 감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정확한 진단이. 검사하십시오. 모든 검사를 다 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왕세자님. 그날부터 파티마의 긴 투병이 시작되었습니다. 혈액검사, 소변 검사, 엑스레이, CT, MRI. 모든 검사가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상이었습니다. 이상이 없습니다, 왕세자님. 이상이 없다고? 그럼 왜 제 딸이 쓰러진 겁니까? 죄송합니다. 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일주일 후 파티마는 퇴원했습니다. 하지만 증상은 계속되었습니다. 고열, 두통, 구토, 전신 통증. 파티마는 매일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학교도 가지 못했습니다. 친구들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아빠, 나 왜 이러는 거야? 곧 나아질 거야, 파티마. 하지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2주 후 증상이 더 심해졌습니다. 파티마가 밥을 먹지 못해요. 라티파가 울며 말했습니다. 구토가 심해서 아무것도 먹지 못해요. 무함마드는 다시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원장님, 제 딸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뭔가 하십시오. 왕세자님, 저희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이 아닙니다. 당장 원인을 찾으십시오. 아흐메드 원장은 고민했습니다. 왕세자님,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희 병원의 능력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미국으로 가십시오. 하버드, 존스 홉킨스 같은 세계 최고 병원으로. 무함마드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습니다. 즉시 준비하십시오. 2022년 9월 1일 미국 보스턴 하버드 의대 부속 매사추세츠 종합병원 세계 랭킹 1위 병원. 파티마가 입원했습니다. 왕세자님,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버드 의대 교수이자 매사추세츠 종합병원 내과 과장 존 스미스 박사가 약속했습니다. 믿겠습니다, 교수님. 그날부터 다시 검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혈액 검사 50종, 영상 검사 15종, 조직 검사 5종, 유전자 검사, 면역 검사, 모든 것이 진행되었습니다. 2주가 지났습니다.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왕세자님. 존 스미스 박사가 차트를 들고 왔습니다.
원인을 찾았습니까? 죄송합니다. 모든 검사가 정상입니다. 정상이라고요? 그럼 제 딸은 왜 이 고통을 받는 겁니까? 아마도 심인성일 수 있습니다. 심인성? 그게 무슨 말입니까? 스트레스나 심리적 문제로 인한 신체 증상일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됩니다. 제 딸은 고열로 쓰러졌습니다. 구토를 합니다. 이게 심리적 문제라고요? 왕세자님, 저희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무함마드는 좌절했습니다. 세계 1위 병원도 모른다고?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다른 병원으로 가겠습니다. 2022년 10월 볼티모어 존스 홉킨스 병원 세계 랭킹 2위 파티마가 입원했습니다. 왕세자님, 저희는 희귀질환 전문입니다. 반드시 원인을 찾겠습니다. 존스 홉킨스 희귀질환센터 소장 데이비드 존슨 박사가 자신했습니다. 3개월간 입원, 더 정밀한 검사. 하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왕세자님. 저희도 원인을 모르겠습니다. 무함마드는 무너졌습니다. 2023년 1월 로체스터 메이오 클리닉 세계 랭킹 3위 6개월 입원 역시 실패. 2023년 7월 클리블랜드 클리닉 세계 랭킹 4위 4개월 입원 역시 실패. 2023년 11월 다시 보스턴 브리검 여성병원 세계 랭킹 5위 5개월 입원 역시 실패. 미국 토보병원을 모두 거쳤습니다. 18개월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진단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파티마의 상태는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체중은 55kg에서 35kg로 감소, 근육이 말라갔습니다. 머리카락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피부는 창백해졌습니다. 파티마야, 조금만 더 버텨. 라티파는 매일 울었습니다. 무함마드도 지쳐갔습니다. 미국이 안 되면 어디로 가야 하나? 2024년 4월 런던 그레이트 오몬드 스트리트 병원, 세계 최고의 소아병원. 왕세자님, 저희가 마지막 희망입니다. 영국 최고의 소아과 교수 제임스 윌리엄스가 말했습니다. 파티마는 이제 17살이었습니다.
2년간 투병했습니다. 2년간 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런던에서 6개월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역시 실패했습니다. 2024년 10월 파리 네케르 병원, 프랑스 최고의 병원, 4개월 입원, 실패. 2025년 2월 베를린 샤리테 병원, 독일 최고의 병원, 3개월 입원, 실패. 2025년 5월 취리히 취리히 대학병원, 스위스 최고의 병원, 2개월 입원, 실패. 3년이 지났습니다. 미국 5개 병원, 유럽 7개 병원, 총 12개의 세계 최고 병원을 거쳤습니다. 비용은 총 27억 원. 하지만 진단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파티마는 이제 침대에서 일어나지도 못했습니다. 체중 30kg, 거의 뼈만 남았습니다. 의식도 흐릿했습니다. 파티마, 파티마야. 무함마드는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차가웠습니다. 아빠, 나 죽는 거야? 파티마가 힘없이 물었습니다. 아니야. 절대 아니야. 하지만 무함마드도 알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2025년 6월 10일 두바이 왕궁. 무함마드는 침실에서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두바이의 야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 부르즈 칼리파. 화려한 불빛. 하지만 무함마드의 마음은 어두웠습니다. 모든 것을 가졌지만 내 딸을 살릴 수 없구나. 그때 비서실장 아흐메드가 조심스럽게 노크했습니다. 왕세자님, 실례합니다. 무슨 일인가? 한 가지 제안이 있습니다. 말해보게. 대한민국입니다. 한국? 무함마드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한국이 우리보다 낫겠나? 미국, 유럽도 실패했는데. 왕세자님, 제 말씀 좀 들어보십시오. 아흐메드가 태블릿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한국은 의료 강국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릅니다. 하지만 통계를 보면 놀랍습니다. 어떤 통계인가? 암 조기 발견율 OECD 1위입니다. 위암 생존율 세계 1위 76%입니다. 미국은 31%입니다. 간암 치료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5년 생존율 40%, 미국은 20%입니다. 그리고 의료비는 미국의 10분의 1입니다. 무함마드는 조금 관심을 보였습니다. 계속해보게. 그리고 왕세자님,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아흐메드가 다음 자료를 보여줬습니다. 한국은 희귀질환 진단에 강합니다. 특히 AI 진단 시스템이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AI. 네. IBM 왓슨은 아시죠? 미국에서 개발한 AI 의료 시스템입니다. 물론 알고 있네. 한국은 그것보다 15% 더 정확한 자체 AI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메디봇-K라고 합니다. 정말인가? 네. 그리고 이 AI는 10만 건의 희귀 질환 케이스를 학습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데이터입니다. 무함마드는 생각했습니다. AI. 그렇다면 혹시. 그리고 왕세자님. 아흐메드는 마지막 자료를 꺼냈습니다. 작년에 사우디 왕족 중 한 명이 한국에서 치료받고 완치되었습니다. 정말인가? 네. 살만 왕자의 조카입니다. 미국 병원 세 곳이 포기한 백혈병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골수 이식을 받고 완치되었습니다. 그리고 비용은 8천만 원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13억 원을 썼지만 실패했습니다. 무함마드는 충격받았습니다. 13억 원 vs 8천만 원? 네. 한국 의료비는 매우 저렴합니다. 하지만 질은 세계 최고입니다. 무함마드는 오랫동안 생각했습니다. 마지막 희망. 한국. 좋네. 한국 병원과 연락하게. 최고의 병원으로. 어느 병원으로 하시겠습니까? 가장 유명한 곳으로. 삼성서울병원이 있습니다. 한국 최대 병원입니다. 그리고 희귀질환센터가 있습니다. 거기로 하게. 알겠습니다, 왕세자님. 아흐메드는 즉시 한국 대사관에 연락했습니다. 한국 대사관입니까? UAE 왕실입니다. 긴급한 의료 협력 요청이 있습니다. 한국 대사관은 즉시 서울에 보고했습니다. 외교부는 보건복지부에 연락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삼성서울병원에 연락했습니다. 2025년 6월 20일 오전 9시 서울 강남 삼성서울병원 국제진료센터 소장 김재현 교수의 전화가 울렸습니다. 여보세요? 김 교수님, 저 박수진입니다. 국제진료 코디네이터 박수진이었습니다. 아, 수진 씨. 무슨 일입니까? 긴급입니다. UAE 왕세자 비서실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왕세자요?
김재현은 깜짝 놀랐습니다. 네. 왕세자의 딸을 진료하고 싶다고 합니다. 왕세자의 딸이요? 김재현은 즉시 인터넷을 검색했습니다. 파티마 빈트 무함마드 18세 UAE 공주 3년간 원인 불명 질환으로 투병 미국, 유럽 12개 병원 치료 실패. 이거 심각한 케이스네요. 네. 그래서 우리에게 온 겁니다. 김재현은 잠시 생각했습니다. 미국 톱5, 유럽 톱7이 모두 실패한 케이스. 우리가 성공할 수 있을까? 하지만 그는 의사였습니다. 포기한 환자는 없습니다. 받겠습니다. 정말입니까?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박수진은 즉시 UAE 왕실에 회신했습니다. 왕세자님, 한국 병원에서 환자를 받겠다고 합니다. 아흐메드가 무함마드에게 보고했습니다. 정말인가? 네. 삼성서울병원 국제진료센터 소장 김재현 교수가 직접 담당하겠다고 합니다. 이력이 어떤가? 서울대 의대 수석 졸업, 미국 하버드 의대 박사, 희귀질환 전문의, 국제학술지 논문 150편, 세계적인 권위자입니다. 무함마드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네. 즉시 출발 준비를 하게. 알겠습니다, 왕세자님. 2025년 6월 22일 오후 3시 인천국제공항 UAE 왕실 전용기가 착륙했습니다. 에어버스 A380, 세계에서 가장 큰 여객기. 왕실 전용으로 개조된 이 비행기는 총 2층 구조였습니다. 1층에는 침실 5개, 거실 2개, 주방, 의료실. 2층에는 회의실 2개, 사무실, 샤워실 3개, 헬스장, 기도실. 총 가격 6천억 원. 하늘을 나는 궁전이었습니다. 비행기 문이 열렸습니다. 무함마드 왕세자가 먼저 내렸습니다. 전통 아랍 복장인 하얀색 칸두라. 머리에는 빨간색과 흰색 체크무늬 구트라. 금색 아갈로 고정. 위엄이 넘쳤습니다. 그 뒤로 왕비 라티파, 검은색 아바야와 히잡, 그리고 의료진에게 부축받으며 파티마가 내렸습니다. 휠체어에 앉아 있었습니다. 18살이지만 12살처럼 보였습니다. 30kg의 몸무게, 창백한 얼굴, 흐릿한 눈빛. 왕세자님 환영합니다. 김재현 교수와 병원장, 그리고 국제진료팀이 마중 나왔습니다. 한국 외교부 관계자도 함께였습니다. 김 교수님이십니까?
무함마드가 다가왔습니다. 네, 제가 담당의 김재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두 사람은 악수했습니다. 무함마드는 김재현을 뚫어지게 바라보았습니다. 교수님, 솔직히 말씀해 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미국 5개 병원, 유럽 7개 병원이 모두 실패했습니다. 3년간 27억 원을 썼지만 진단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한국 병원이 다를까요? 김재현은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